안녕하세요. 오늘은 박쥐를 접어보았습니다. J,D KIM님께서 요청을 하셨고요. 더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는 검은색에 회색 이 색종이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 아까 접었던 박쥐는 양면이 검은색 종이로 접은 거고요. 양면 모두 검은색인데 저는 이번에는 자, 한쪽은 검은색, 한쪽은 회색으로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각접기를 접어줍니다. 자, 삼각접기를 접은 다음에 그대로 한 번 더 삼각접기를 접어줍니다. 자, 마지막에 접은 삼각접기는 이렇게 펼쳐주세요. 자, 그리고 이 선을 따라서 이 아래쪽을 접어 올리시는데, 자, 어디까지 올리냐면 남아있는 이 뾰족한 부분이 얼굴, 얼굴과 귀가 될 부분입니다. 자, 크기를, 어, 좀 크게, 얼굴을 크게 접고 싶으시면 많이 드시고, 만약에 좀 작게 아니면 적당하게 이렇게 내가 원하는 얼굴 크기만큼 올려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삼각형이 얼굴이 될 부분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기까지 접으셨으면 이 위에 얼굴과 귀가 될 부분을 이렇게 잡고 아래로 내려서 접어줍니다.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셨으면 이 중앙선, 중앙선을 이렇게 뒤로 젖혀서 접을게요. 이렇게 뒤로 이렇게 접어서 젖혀줍니다. 자, 이제 몸을 접을 텐데요. 몸 부분을 접어줄 텐데 끝부분과 얼굴 끝부분 이렇게 몸이 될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반을 뒤로 젖혀서 접어준 상태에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기준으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뒤집어서 똑같이 뒷장 여기 맞춰서요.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놓고 보시면 이렇게 얼굴과 몸 부분이고요. 자, 이렇게 다시 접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뒤집어서 똑같이 접어줄게요. 반대편도 이렇게 해서 자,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접으셨으면 이 모서리와 이 모서리, 이 모서리와 이 모서리 기준으로 이렇게 접어줄게요. 반대편으로 이렇게 모서리와 모서리를 정확하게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뒤집어서 똑같이 이쪽을 이렇게 똑같이 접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들어서 펼쳐주세요. 와, 박쥐 모양이 대충 나왔죠? 자, 마지막으로 귀를 접어줄 텐데요. 여기 아까 얼굴 부분이라 한 부분 있죠? 그 중에 두 장인데 한 장만 이렇게 들어 올려줍니다. 자, 회색하고 검은색 양면 색종이를 썼더니 이렇게 얼굴이 자, 명확하게 표시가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 귀 부분을 마무리 지어줄 텐데, 자, 귀 부분 이 중간 부분을 가위나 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칼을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시고 중앙 접힌선 부분을 손으로 찢어도 되는데 정확하게 칼로 이렇게 중앙선을 따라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자, 이 자른 부분을 또 이렇게 바깥쪽으로 양끝을, 양끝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 접을 때 살짝 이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이 안쪽 사이로 들어가게끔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쏙 넣어주시면, 자, 박쥐 귀가 완성됐고요.
자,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엄청 쉬운 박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